스포탈코리아 Harry Kane, 이십팔 이 토트넘 hotspur에 잔류한다. 케인 대체자로 계속 연결된 두산 Vlahovic 이십일, Fiorentina 영입에 선을 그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에 새롭게 영입된 Fabio Paratici 스포츠 디렉터가 십일 일 영국 Football London을 통해 밝힌 내용이야. 케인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이 돌았다. 한바탕 난리를 친 끝에 토트넘에 남았다. 이 여파 탓일까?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영 골에 머물러 있다. 모든 대회에서 삼십삼 골 십칠 도움을 기록했던 지난 시즌에 한참 못 미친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수년간 토트넘 공격을 책임졌던 그를 향한 구단의 신뢰는 여전하다. 파라티치는 이탈리아 페스티벌 델로 스포르트 행사에 참석해 언론과 마주했다. 케인의 거취를 묻자 케인은 토트넘을 사랑한다. 올여름 우리는 팀 재건을 위해 케인의 잔류를 결정했다. 이에 만족하고 있다. 케인과 새로운 대화가 필요 없다. 그는 소속감 공유 방법을 안다고 장기 동행을 암시했다. 케인 대체자로 주목받은 블라호비치에 관해서도 입을 열었다. 지난 오일 그의 소속팀인 Fiorentina가 구단 역대 최고액을 거절했다고 공표해 화제를 모았다. 케인 대체자로 주목받은 블라호비치에 관해서도 입을 열었다. 지난 오일 그의 소속팀인 Fiorentina가 구단 역대 최고액을 거절했다고 공표해 화제를 모았다. 이에 파라티치는 블라호비치는 많은 팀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다. 흔한 일이다. 그는 우리 계획에 포함돼 있지 않다. 지금 Fiorentina와 계약된 블라호비치를 말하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세계 최고 공격수인 케인이 있다고 자부심을 드러냈다.